안녕하세요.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팍스넷에서 전문가 방송도 진행하고 있으니 많이 참여해주세요. 주요 종목 이슈입니다. 두산중공업이 7일에 31,000원대인 최고가를 기록하면서 시가총액이 10년 반 만에 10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주요 원인은 올해 1분기 실적 흑자 전환과 한미 정상회담의 원전사업 수혜주로서의 주목, 그리고 국내 최대 해상 풍력단지의 기자재 공급 등이 있습니다. 두산중공업은 4일 연속으로 연속 최고가를 갱신하면서 6월 4일부터 투자주의로 지정됐습니다. 두산중공업은 한국전력기술과 100메가와트 규모의 제주 한림 해상풍력 기자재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7일에 밝혔습니다. 두산중공업은 이 계약에서 5.56메가와트급 해상풍력 발전기 18기를 공급하는데 계약 규모는 1,900억 원 정도로 준공 이후 풍력발전기 장기 유지보수 계약도 별도로 체결할 예정입니다. 제주 한림 해상풍력 사업은 한국전력과 중부발전, 현대건설, 한국전력기술 등으로 구성된 특수목적법인 형태로 발주했으며 제주시 북서부 한림항 인근 해상에 2024년 4월까지 준공할 예정입니다. 이어서 한미원전 협력 관련주로 주목받는 종목은 일진파워와 보성파워텍이 있습니다. 대한전선은 코스피 200 신규 편입 관련 관심이 집중되고 있으며 라온시큐어는 병무청 전자지갑 관련 이슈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HMM은 해운운임 호실적 관련 이슈 영향이 있으며 현대차는 국내 팹리스와 국산화 추진 관련 모멘텀 이슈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stretchable OLED 개발 관련 모멘텀 이슈로 강세이며 삼성중공업은 수주 확대 효과에 따라 관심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삼성제약은 신약 발표 관련 모멘텀 이슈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